아니 뭐야. 이트 오리.
달달님, 달달님, 달달님?
에? 네. 아, 아, 안 들리시나요? 네, 뭐라고요?
들려요. 이제 캐고입니다. 제이님 저 캐고예요. 저 캐고.
이거 오케이.
캐고?
그, 아, 이거 말하면 안 돼요. 말해주면 안 돼요.
어? 이거 월집게. 이거 월 이게 어디냐면은 이거 사- 시장의 집무실인데 시- 시장의 집무실 바로 앞에 양조장인데 이게 쓱상님이랑 월집게님이랑 멍충이님 이렇게 세 명 있었어요. 그리고 월집게님이 움직이면서 쓱상님은 가만히 있었거든요. 월집게님 움직였고 그리고 멍충이님이 죽으셨어요. 그래서 그 어몽어스는 킬하면은 움직이잖아요. 그 impostor가. 근데 이거는 안 움직여요?
네네.
킬해도?
아니요, 킬할 때 살짝 살짝 움직여요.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이죠. 그러면은 월집게님이에요.
네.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 응지님이 죽인 거 맞고요. 저는 응지님이랑 거의 왔다 갔다 거린 것 뿐인데 갑자기 까메오님이 난입했거든요. 보자마자 응지님이 어.
쓱상님이 너무 변명 안 하시는 거면은 도도새가 맞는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도도새 아니에요. 이거 쓱싹한 거 맞아요. 칼 내 옆에서 써는 것도 제가 봤어요.
써는 걸 봤다고요?
달아요. 그래요. 달아요.
써는 걸 보셨다고요?
아니 다세요 다세요. 어 달아 달아 달고 나 아니야.
그
어 달아 달아 달아.
그 월집게님 써는 걸 보신 거예요, 월집게님?
저는 쓱상님이 바로 옆에서 쓴 걸 봤고 그 옆에 찰나 까메오님이 온 걸 봤고요. 저는 조금 더 떨어져 있었었고요.
죽이는 걸 봤다고요?
예.
뭐야?
죽이는 걸 봤다는 거죠?
뭐야,
뭐야?
암, 암살 실패 같은데?
이거 월, 쓱상님 칼직이에요?
암살자셨어?
저 말하면 죽는 거 아닌가요?
월집게님이 그거네, 대 그거 암살자 같은데?
저 총 하나 쏴야겠는데?
쓱상님이 그러면 칼직이었네.
죽이는 걸 봤다고 하셨거든요? 그럼 쓱상님 시민이면은 쓱상님을 달아야 돼요.
어, 나 아니라니까. 나
저 시민입니다.
근데 월집게님 아니면 무조건 달 수밖에 없어요.
오.
그쵸? 아, 깜짝아.
그냥 거기서 저를 음흉하게 쳐다보시죠?
음흉하게 볼 일이 있었어요.
볼일 보세요.
어, 뭐야, 뭐야.
은지님 최후 발언 뭐야? 또 누구 죽었나? 아니죠? 아무도 안 죽었죠? 은지님 최후 발언 듣겠습니다.
잘했어요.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처음에 죽은 게 멍충이님이
가만히 있었다고요?
멍- 네네.
멍충이님이 처음에 죽으셨고 제이님은 암살자한테 당하셨고 그 이거 전턴에 그 약간 같은 얘기 계속하느라고 좁히질 못했는데 쓱상님 그 직업 말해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죽으세요. 암살 당하시더라도 직업을 까고 죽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는.
직업을 말해야 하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분들은? 저는 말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직업을
네, 저도 말해야 된다고
어차피 쓱상님 달 거거든요.
말하고
어, 저 케이맥인데 저 먼저 좀 발언할게요. 저 죽기 전에. 그 까메오님이 제이님이 기계공이고요.
네네.
뭐?
까메오님이 그걸 봤거든요.
아, 제이님이
아, 아니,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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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님.
여름님이 맞다. 여름님.
여름님이 왔다고요?
제가 뭘 봐요?
아, 진짜 죄송해요. 제 기억이 혼돈이 오네. 아,
일단 오케이. 쓱상, 쓱상님 마저 말하시죠.
일단 저는 달아주세요.
어.
도도새 잠깐만 달지 마세요.
달지 말고 썰어야 될 것 같은데 칼지기.
달지 마세요. 달지 마세요. 달지 마세요.
도도새일 수도 있어요.
아니, 도도 아니에요.
칼지기 써, 썰어주세요.
이거 칼지기 죽여야 돼요. 이거 그러면. 아 근데 월집게님이 죽.
근데 송골매도 있어서.
아니,
어 근데 이거 월집게님이
아, 소금이 없어요.
근데, 근데 이게 도도새일 수가 없어요.
죽이는 거 봤다 그랬거든요.
둘 중에 한 분은 정확하게 알아요.
네, 썰었다고 해서.
그쵸, 그쵸, 그쵸.
아, 월집게님이 죽이는 걸 봤다 그랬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네.
네네.
아, 누구지?
그럼 다는 게 맞긴 하죠.
아, 누가 아까 벤트 탄.
벤트를 타요?
달달님이었고요.
공사님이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
아니,
어?
그럼 누가 죽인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둘 두 분 다 서로 맞고라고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칼직이나 보네요. 자경단이든 아, 자경단이 있는 거면
칼직이면 칼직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보안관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자경단이나 아니면
보안은 아니죠. 서로 죽으니까.
아니죠. 중립을 썰거나 그러면은
달, 달달님.
아, 그럴 수도 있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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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요? 왜요?
저, 달달님.
네.
저 스파이.
시체 위치, <clears throat> 시체 위치는 창고 안쪽이고요. 제가 빼드릴 수 있는 사람은 서기님, 이렇게는 확실히 빼드릴 수 있고요. 란지는 십 초 안쪽이라 잘 모르.
흉내쟁이다. 본인이 흉내쟁이다.
그걸 왜 말해야 되죠, 저희?
이거 죽지 않을까요?
가요.
어,
달달님을 다를게요, 저는.
아, 그
걸어낼 걸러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으, 지금 왜 달달님 왜 달아요?
달, 달달님, 그 제가 파티고요. 오케이?
아, 진짜요? 아까 스파이 찍은 거 포동님이에요?
포동님 지금 제 말, 제,
그,
네, 제가 스파이라서 달달님 찍고 그 다음 포동님 찍었는데 포동님 형제.
이럴 수가.
제가
아,
아,
깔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아, 이럴 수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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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보? 사보? 사보?
사보 아니에요.
사보? 방금 사보했죠? 사보했죠, 방금.
아니에요.
다 알아요.
저요?
소문.
아, 아닌
혹시 여기 그 보안관 있나요?
지금 시체?
어, 보안관이요?
아, 아니, 그러니까 일단 말할게요.
말해야 되나요?
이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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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말하지 말고. 집무실에 시체가 나란히 있는데 이거 보안관 킬 같거든요?
집무실? 집무실이 어디야?
집무실 어느 어느
이발소
아, 사실 시장의
쪽이죠?
집무실.
집무실?
네.
시중의 집무실?
색깔이 뭐뭐나, 뭐뭐예요?
어, 흰색, 검은색이었나? 흰색은 확실히 봤는데 그냥 들어 딱 입구에서 알이 눌려서 눌렸거든요.
응, 응, 응. 뭐 나올 게 없네.
그쵸?
<laughs> 못 믿겠어, 못 믿겠어.
네?
응?
네네? 왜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닌 것 같은데.
오지 마라, 김.
달달님,
오, 달달님.
달달님.
네.
저 암살자거든요?
에?
달달님 뭐예요?
어, 뭐야?
아, 씨. 끝.
엄마, 뭐야? 아니, 까메오님 이럴 수가.
아.
아.
오늘 거의 오리Day.
오 대.
서기님, 서기님, 서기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기, 저기 일로 와보세요. 여기, 여기서 사람들이 작당 모의예요, 여기서. 여기서 작당 모의예요.
어, 나 가래.
뭐, 왜,
그러니까 저 가래요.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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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쵸, 작당 모의하죠, 여기서.
저 저기 사람이 많은데 작당모의하고.
아니, 나 들어가려고 미션 해야 되는, 아니, 나 미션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까 오지 말래.
작당 모의예요.
잠깐만, 다른 곳으로 보낼게요.
달달님 여기 스- 오래 계시는데? 쓰레기를 오래 치우시.
서기님 오지 마.
미션 해야 하니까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다른.
어, 봉사님 암살자다. 봉사님 암살자다. 봉사님 암살자다.
누가 쿠키런 킹덤 하면서.
네, 미션 하셔서.
어, 이거 제가 신고했는지를 몰랐는데 전문업자 있는 것 같고요. 시체 위치는 창고. 그 뭐냐 안쪽 안쪽까지 걸어 다니면서 그 리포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투표 빨리, 빨리, 빨리. 월지기님 빨리. 제가 캐구예요.
왜 나 안 했네? 누가 캐구예요?
아,
제가 캐구예요, 제가. 그래서 케이맥님 도도새예요.
아, 나 삽질했다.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달달님?
아, 잠깐.
오세요.
아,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달달님 죽이러 가는 길이었는데.
아, 아,
아니, 이거 그냥 오리도
달달님 죽이러 가는
아, 어,
했네요.
길이었는데.
제이님 너무 미안해요.
안 돼. 저는 너무 쉽게 믿었어요.
달달님 죽였어야 되는데.
봉사님이 암살자였구만.
어, 아, 봉사님.
믿을 수 없어서.
근데 포동님 포동님은 어떻게 죽으신 거예요?
제가 미션 하는 거 보고 죽여버렸어요.
했어요.
달달님 이거 아까 뭐라고요?
그럼 저
어, 아니, 그냥
한식방님 구라라고요,
그냥.
미션 했는데 죽여버리신 거예요?
제가?
아니, 왜냐면 거기 사보도 안 깨져 있는데 거기서 미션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니죠, 저런.
제가 사보 깨고 가서 죽였죠.
그니까요. <laughs> 그거는
아, 그렇게 하면, 어, 그런가?
이거 고, 이거 고인물들한테는 그게 걸려가지고 고인물들이랑 할 때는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아, 이게
달달님이 흉기를 너무 빨리 썰어버려가지고 아주 쉬웠습니다.
어, 너무 편하게 했어요. 네.
캐리 캐리.